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사연 보내주셨는데, 네, 사연 제가 모래시계 켤 테니까 한번 얘기해 주시고, 괜찮은 것 같으면 사주를 보고, 아니면은 탈락일 수도 있어요.
네.
준비되시면 준비 말씀해 주시면 제가 모래시계 켤게요.
네.
네, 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네, 그럼 시작할게요.
네. 제가 지금 그 학원 강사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사회생활도 하고 있고 한데, 4년째 아예 연애를 못하고 있는데, 제가 뭐 그렇게 연애가 안 되다 보니까 사주 공부도 좀 하고 하니까 제가 지상화까지 무인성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무인성 때문에 제가 연애를 못하는 건가, 그게 궁금해서 신청을 드렸어요. 네.
시간은 남았는데 조금 더 뭔가 뭐 조금 더 4년 전에 연애는 뭐 했을 거니까 조금 뭐가 또 있을 거잖아.
어떻게 하면 남자 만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연애를. 네.
뭔가 재밌는 뭔가
뭔가, 어, 뭐, 그럼 전에 했던 연애 같은 걸 얘기해야 하나요?
뭐든지 간에 뭔가 예전에 썸을 탔다는 관계였는데 어떻게 됐다던가, 뭐 아니면은 뭐 구 남친이 어땠다던가 약간 이렇게
어떻게 하나? 아, 그 남친, 제가 1년간 만났던 남친이 있었는데, 연하였었고, 근데 뭔가, <laughs> 말을 하려니까 잘 안 나오네요. 어, 너무 오래돼가지고, 근데, 안 한 지가 한, 진짜 거의 4년, 5년 돼가니까 많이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감이 떨어졌구나.
네, 감이 아예 떨어진 것 같아요. 만난 지도 막 오래, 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진단을 해봅시다.
음,
볼게요, 사주를 조금.
네. 한숨이.
완전히 무인성.
네.
난 사실 진단은 나왔어, 우르르님.
네, 네.
미사주가 문제가 뭐냐면, 자기는 남자를 볼 때 되게 진지하게 결혼 상대로 생각하는 속이 깊은 사람이거든?
네. 제가요?
네.
어, 네네네.
단순 연애나 단순 남자친구를 따지지는 않아, 이 사주. 가볍게 만나야 되는 그런 용도는 아니야.
음,
어느 정도 남자와의 관계에 있어서 뭔가 이렇게 짜릿한 이런 종류의 연애도 있겠지만은 조금 진지한 미래의 어떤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걸 원하는 사주거든요, 이 사주가.
음,
문제는 뭐냐면은 상대방은 그걸 원하지 않아요.
네네네. <laughs> 상대방은 좀, 네.
상대방은 깊은 관계를 원하지 않아.
아, 그럼 저를 가볍게 보는 건가요? 뭐,
가볍게 본다기보다는 자기랑 이렇게 썸이 터지는 남자들 자체가
네.
그런 생각이 그렇게 있지는 않아. 근데 그 사람들 이렇게 말을 한다고 치더라도 그 사람들은 책임질 생각이 있거나 하지는 않은 것 같아.
음. 아, 그래서 썸 타는데 뭔가, 맞아요. 저한테 해선 안 될 말을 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막 점수를 많이 깎은 그런 사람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뭐 이상한 일을 했다던가 그런 말을 저한테 해가지고 초를 친다던가 막 그런 적도 있었는데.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조금 더 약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겠어? 그 얘기를. 난 왜 그런지 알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은 모르실 것 같으니까 그 상황을.
아, 그러니까 제가 동아리에서 되게 잘생긴 오빠가 뭐 저랑 약간 썸을 탄 적이 있었는데, 근데 그 오빠가 저랑 썸을 타는 관계인데, 뭐 자기가 과거에 호빠에서 돈을 벌어서 지금 돈이 많다는 식으로 막 말을 하는데, 그게 자랑이라고 말을 하는 건데, 저는 거기서 막, 뭐지? 막 약간 그래가지고 그렇게 막 썸이 종료된 적도 있었고.
그러니까 그 부분이 난 딱 그 포인트야.
네,
이게 뭐냐면은 남자가 내가 예전에 그런 어떤 화류계나 이런 데서 좀 일을 했었다.
음.
나는 그런 종류의 것에 약간 뭐 가볍고 조금 어떻게 보면 열려 있다는 것들을 그 정보 안에 넣어 놓는 거잖아.
네네네. 아,
플러스 자기는 돈을 많이 벌었다는, 그러니까 그 니즈가 있으면 너가 이럴 수 있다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했었던 게 이런 부분이야.
아,
상대방은 진지하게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그 건에 대해서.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다 씻고. 아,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지 이런 문제점을 해결해 갈 수 있을까요? <laughs> 제가
이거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아무래도 내가 나이대가 결혼할 나이대라고 치면은 나는 이제 그런 종류의 direction을 줄 텐데, 요즘 같은 경우는 너무 결혼 나이가 늦기도 하고 하니까 사실 지금 이렇게 이 사주 놓고 보면은 그냥 사실 연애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 이게.
음. 아, 그렇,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상으로 약간 어긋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나는 이 사주가 4년째 연애를 못하고 있는데 수녀님 사주냐라는 측면에서는 나는 몇 년 더 연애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괜찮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한다고 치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해.
아, 네.
근데 지금 주 고민은 연애에 대한 부분이잖아, 근래.
아, 네네네. 네, 맞아요. 너무 못해서.
이 부분이 난 약간 걸려.
<laughs>
그리고 내가 상대방 사주를 안 봐도 이 사주는 남자들이 그걸 가볍게 생각하는 구조거든요, 이게.
음, 헐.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떤 수준까지 얘기를 해야 되지? 예를 들자면 그런 거야. 그냥 퉁쳐서 이렇게 얘기를 해줄게.
네.
이 사주에서 나의 가지고 있는 생각과 내 행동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나의 행동, 나의 일주에서 일간에서 비롯되는 나의 행동들과 내가 요구하는 사항이 있고 상대방이 원하는 상황이 있는 거예요.
네.
음양으로 봤을 때.
아, 네네네.
음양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나의 행태와 상대방의 행태가 달라.
네.
나의 행태는 안정적으로 사회에서 그 사람과 관계를 유지하고 지켜서 뭔가 책임감 있는 관계를 만들고자 하는 건데, 내 짝이 되는 애는 그 생각은 없다는 거고, 나는 어쨌든 그 좋은 남자랑 좋은 가정을 꾸려서 남들처럼 남들 못지않게 잘 살아가고 싶은데, 상대방은 그건 아니고 그냥 만나고 싶은 거고.
음, 네. 어, <laughs> 네. 어, 음, 아, 그럼 제가 기대를 좀 저버리고 만나야 하는,
이 어긋나는 포인트를 잡아줄 수 있을 때 잡아주는 사람이랑 이제 결혼을 생각을 해야지. 근데 연애 측면에서는 상대방은 이걸 가볍게 생각할 거라, 자기가 우르르님이 내가 조금 그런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상처받을 거야.
음, 아, 네네네. 아,
이 부분 때문에 내가 연애 운이 좋으니까 연애를 해보세요라고 확 밀지를 못하겠어. 이 부분 때문에.
상처받을까. 아,
왜인지 조금 더 설명을 해줄게. 사주에서 만약에 수라고 치면은 목들은 식상이잖아요.
네네.
그렇지. 토가 관살이 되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말했을 때 사회적인 배우자 관계를 재관을 배우자 관계라고 하니까 우리가 부부에서 부인을 재라고 하고 남편을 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네.
구조적으로는. 근데 이 사주에서 대세인 주요인 구조가 크게는 내가 식상으로서 나의 어떤 그런 행위를 할 것인가 또는 그런 사회적인 관계를 갈 것인가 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식상으로 가는, 그러니까 재관인 사회적인 남녀 관계가 아니라 식상인 남녀 관계인 거야.
음,
근데 이걸 내가 원하고 있냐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나는 화로서 안정된 관계를 원하는 거야.
어, 어,
상대는 식상인 남녀 관계를 원하는 거야.
어,
구체적인 건 얘기는 안 할게. 조금 이게 자기 사주가 추려질 수 있으니까 이 틀에서 생각을 하면 돼.
네.
우리가 사회적 관계를 따졌을 때는.
아, 네네. 아, 음,
이런 구조로 보면 돼. 아무튼 그러니까 내가 꿈꾸는 형태의 남녀 관계와 상대방이 꿈꾸는 남녀 관계가 다른 거야.
아, 그렇구나.
여기서 조금 걸려 포인트가. 저는 다른 게 걸린다기보다는,
아, 그래서 제가 선뜻 약간 상처받을까봐 그런 연애를, 아, 그건 아닌데. <laughs> 그건 아닌, 아,
왜냐하면 자기가 생각하는 거랑 좀 다르니까 내 생각에는 자기가 조금 결혼할 수 있는 시기가 들어왔을 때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
네네네.
이 사주는. 결혼할 법한 운에 들어가서.
아,
근데 문제는 결혼을 그렇게 일찍 할 것 같지 않거든.
네. <laughs> 네네네네.
아니 준비가 안 됐어, 결혼할 상태가.
아, 동생 죄송해요. 아, 아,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약간 이런 리스크를 감수하고 연애를 한다는 거는 내가 그 사람이랑 아무리 공들여서 만나도 그 사람이 결혼을 골인 안 할 수도 있잖아.
음, 네네네.
그 시간 낭비나 상처가 괜찮겠어? 그 부분은?
근데 연애도 해보고 해야지 제가 좀 성숙하고 그렇지 않을까요? 그,
근데 상처는 받기는 할 수 있잖아. 왜냐면 이게 나이대가 어느 정도 됐는데 그 사람과의 완성으로 결혼으로 못 갔을 때 상처받는 분들 저 많이 봤거든요. 상담하면서.
<laughs> 네, 아, 네. 그렇구나. 맞아. 아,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은 자기가 이런 안정적인 관계나 이걸 원하기는 하는데 그건 내면에만 있는 거지 실제 자기가 행동하거나 하는 거는 결국은 식상이라는 거야.
음, 네.
내 본능적으로 자극되는 것들에 끌리고 잘생긴 남자 보면 끌리고 딱 이런 거라고.
네네네네.
근데 그 행동적으로는 내가 그거에 끌리는 거야. 본능적으로 딱 가는 거.
어, 예, 어, 소름 돋아. 네, 제 마음은 그런데 행동이 좀 다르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나의 마음은 안정적이고 그런 올바른 사람 만나고 싶은데 눈을 가는 건 얼빠.
네,
그래서 나쁜 사람 가고 시선이.
맞아요, 맞아요. 어,
이 부분을 내가 그래서 상처를 받을 것 같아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이 부분을.
어,
괜찮으면 그렇게 해. 근데 자기가 시선이 가는 그 본능을 자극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좋은 결혼 상대가 아니란 말이야, 이게.
아, 와, 소름 돋는다. 맞아요, 맞아요. 다 나쁜 남자들이었어요. 아,
이거를 나는 좀 해결이 되면, 해결이 자기 스스로 뭔가 생각이 된 상태에서 연애를 해야 성숙한 거지, 연애를 많이 한다고 성숙이 될까? 내가 쓰레기들만 뭐 10명씩 만난다고 성숙이 될까는 아닐 것 같아.
아, 맞아. 상처만 받고, 맞아요.
음, 음, 음.
그때, 아, 근데 그럼 제가 연애할 수 있는 시기는 그럼 언제쯤일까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연애는 지금도 엄청 하고 싶어해.
<laughs> 맞아요. 아,
그래서 연애를 언제 시켜야 될까?
<laughs>
연애를 할 거면 오래 만나세요. 난 오래 괜찮아, 연애는. 근데 대신 다만 내가 팁을 주고 싶은 거는 조금 사회적으로 조금 그 똑바로 살아가는 애들 있잖아.
아, 네.
짝 이렇게.
네, 네.
걔네들을 좀 만나. 걔네들한테 마음을 좀 줘요.
아, 네, 진짜 제가 예전에 막 좋아했던 사람들 다 댄서들이고 막,
그걸 좀 따져. 아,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내 본능적으로 눈이 가서 멋있어 보이는 걸 가지 말고, 처음부터 조금 약간 그 일반적인 사람들 있잖아.
아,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 본능 말고 일반적인 이성으로 생각을 좀 해봐.
그냥,
이성적으로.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너무 이거에 약해. 자기가 보여지는 거에 약해. 보여지는 멋있는 거에 너무 약해요.
어, 진짜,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댄서가 잘못했대. <laughs> 아, 진짜.
그리고 자기가 남자들을 못 꼬시는 사주는 아니야.
오, 오.
꼬실 줄은 알아.
근데,
근데 이게 그 안 맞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마음이랑 그 연애하는 거랑 들어오는 사람이랑 이 타이밍들이 안 맞는 거, 이게. 타이밍들. 내가 추구하는 바와 그 들어온 사람들이랑 이게 안 맞는 거지. 남자한테 내가 어필을 못하는 사주는 아니거든?
어, 아, 그렇구나.
남자한테 어필은 돼. 무인성이랑 상관없어. 인성이 왕한 게 오히려 어필이 잘 안 돼. 육신적으로는.
어, 그 막,
왜냐면은 이게 우리가 비식재관 이렇게 순서대로 있으면은 식상에 가까울수록 그 남자한테 직접적으로 와닿는 어떤 액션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이 행동들을 이끌어낼 수 있는 거거든.
네.
인성으로 갈수록 행동을 이끌어내지는 못해.
어, 생각 쪽으로 하는 건가요, 인성?
그렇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랑 내가 정신적으로 platonic love냐,
아, 육체적인
육체적인 에로스적인 러브냐 라고 봤을 때는 님은 platonic이 마음에 있는데 가는 거는 이 육체적인 걸로 가는 거거든.
에로스. 네. 아,
그러니까 그런 종류의 남자들이 엮이게 되는 거거든.
어,
근데 그렇게 됐을 때 본질은 platonic이기 때문에 결국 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음.
그래서 이 사람이 문제가 뭐냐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 상대방 남자가 훅 다가와가지고 훅 진행돼 버리면 막 심한 경우 훅 막 one night 해가지고 막 이렇게 훅 이렇게 가버린다고. 이게 문제거든.
네, 맞아요. 어, 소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나중에 무조건 후회해. 자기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까지 나는 위험하니까 상처받을 것 같아. 이게 걸려 계속.
네, 그래서 그때 4년 전에 그렇게 막 그렇게 상처받고 다시는 저도 마음의 문을 닫아가지고 아예.
그러니까 자기가 상처를 받을 거야. 나는 그게 너무 걱정돼, 이 부분이. 그리고 결국은 내가 그 사람이랑 어떤 육체적인 거나 내가 그 사람의 어떤 그냥 실질적인 만남이나 이런 데서 뭔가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 남자를 내가 확실하게 내 것으로 얻어내려면 그 사람의 마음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마음을 가져가려면 내 마음이랑 그 사람의 마음이 맞닿고, 그러니까 내 진정한 모습을 그 사람도 이해를 해주고 나도 그 사람이 이해가 되고 그게 보여야 되는 건데, 그 전에 이렇게 관계가 돼버리니까 그러면은 자기가 엄청 좋아해가지고 막 눈이 맞아가지고 만났어. 그래서 빨리 막 뭔가 진도도 나가고 이렇게 돼가지고 그렇게 됐는데 막 자고 그랬는데 나중에 그 남자는 이미 뭐 목적 끝났으니까 이렇게 되면 자기 또 상처받고
음, 맞아요. 어, 아,
이 무한 반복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런 걸 반복한다고 해서 자기가 뭐 어떤 그 정신적으로 성숙이 안 되잖아. 상처만 계속 가슴에 그냥 칼만 계속 꼽는 거잖아.
네, 네, 진짜로. 네, 진짜 너무 아팠어요. 네.
그러니까 난 이 부분이 걱정돼서 연애를 계속 해도 될까? 오히려 4년대 연애를 못하고 있다는데 그냥 한 8년 동안 연애를 그냥 안 하고 시집을 보내는 게 낫나, 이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거야. 이 사주를 놓고.
<laughs>
단순하게 사주라는 걸 내가 누구한테 얘기를 해줄 거면 내년에 연애운이 좋다, 내년에 사람 만나보세요, 이런 식으로는 상담하는 게 아니야. 나는 님이 30 넘어서 결혼하고 애 낳고 사는 모습을 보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 부분이 그 당신한테 되게 이 뭔가 행복 같은 걸 줄 텐데, 그 모습이 보이는데 그런 걸 이게 잘 가져가기 위해서는 자기가 그때까지 잘 보존이 돼 있어야 되거든.
아, 아,
뭔지 알겠지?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내가 우려되는 부분이 많아요. 단순하게 사주를 볼 때만 남자운이 좋다 이런 식으로 보는 건 사주가 아니야.
그러니까 다른 점학들이나 운명학들이랑 다른 게 사주는 그 사람의 일생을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볼 수가 있잖아.
음,
근데 이렇게 자기가 미래에 조금 이렇게 상처를 안 받으면서 그런 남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미래가 있는 반면에 자꾸 이런 욕정에 눈이 멀어가지고 이렇게 막 상처받고 이런 걸 반복했을 땐 남자한테 신물나고 이랬을 때 이 사람이 결혼을 할 거냐는 거야.
네. 네. 아, 맞아요. 정 떨어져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안 되잖아. 이미 행복한 미래가 있는데 왜 불행해지는 거야, 스스로. 이러면 안 돼.
어,
수녀 사주는 절대 아니야. 남자한테 어필을 못 해야 수녀 사주. 수녀 사주가 남자를 어떻게 꼬시냐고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야.
네.
꼬실 수는 있어. 근데 너무 그런 딱 보여지는 것만으로 이 사람들이 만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만 엮이게 되고 자기가 그런 사람을 안 좋아하는 게 아니니까 이런 복합적으로 이 상황이 만들어진 거야. 자기가 단순하게 운이 나빠서 일어난 일이 아니야. 나한테도 이유가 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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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음, 네.
알겠죠? 이 다 결혼 잘할 수 있거든. 괜찮은 사람 만날 수 있어.
오,
그러니까 이거가 믿음을 확실히 갖고 있으라고 자기가.
네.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괜찮은 가정을 만들 수 있는데 너가 그런 마음을 안 갖고 있고 나를 고귀하게 대해주지 않는데 내가 너를 왜 좋아해야 돼?
네.
나는 너가 마음에 들지만 널 안 만날 거야 라는 마음이 있어야지 주도권이.
아, 안 끌려가도록. 네네.
그렇지. 그게 내가 이 사주에 있는 비겁을 내 것으로 써서 내가 신앙해지는 거야. 내 스스로가.
음,
무인성이랑 상관없어. 내가 돌봄 못 받는다고 해서 내가 죽어야 되냐고. 그렇잖아.
<laughs> 네.
내가 돌봄 못 받아도 내 스스로 잘 살아나가면 되잖아. 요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 내 스스로 결정하겠다. 내가 남자를 고르겠다.
아, 아, 내가,
내 끌려가는 이성, 내 끌려가는 이런 욕정이 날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내 이성이 날 끌고 가야지.
네. 아, 네네. 아, 어,
자기는 괜찮은 사주야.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 잘할 수 있거든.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약간 그런 가벼운 연애들에 너무 소모가 되면 나중에 그런 사람이 왔을 때도 선입견을 갖고 보게 돼.
어,
그러면 그 상황이 되면 놓치게 되는 거야.
어, 아, 네네네. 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어,
난 그렇게 해서 좀 이 사주를 풀어가면 괜찮을 것 같고, 오래 연애하는 건 괜찮거든, 연애운은.
네네네. 어,
근데 아까 말했듯이 1차원적으로 꽂히는 거에 확 가지 말라고. 조건을 봐. 그 사람이 남편이 됐을 때 가정적일지를 봐. 가정적인 직업이어야 되고 가정적으로 나를 케어할 수 있는지를 봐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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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조금 해보면은 나는 결혼 잘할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아, 이 사주.
네. 아, 그래도 수녀님 사주 아니라 해서 너무 다행이에요.
수녀는 아니지. 믿음이 없잖아.
<laughs>
믿음이 없어. 믿지를 않아, 뭐를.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수녀님은 안 돼요.
아, 아, 인상이 없어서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
내가 나를 믿은 상태가 돼야 되는 건데 믿은 상태는 아니잖아.
아,
그 사주로도 인성이 없다고 해서 뭐 이렇게 믿음이 없다고 하면 안 돼. 그럼 인성 왕자들은 다 종교에 가 있어야지.
아, 그렇구나.
그러지는 않지. 자기가 그러니까 믿음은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잘 모르는 거야. 이 형태가 뭔지. 인성이 없다는 건 인성의 형태를 모르는 거야. 인성이 나를 돌봐주는 거고 나한테 사랑을 주는 거고 내 어머니면 인성이 없으면 내 엄마가 없어야 되고 내가 돌봄 받는 게 없어야 되는데 지금 옆에 동생도 날 돌봐주고 있잖아.
음,
마음을 주고 있잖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우르르님 연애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잖아.
네네네네.
이게 어떻게 인성이 없는 거야.
아, 어, 네.
다들 관심은 있는 거야. 근데 자기가 그 형태를 모를 뿐이야. 어떤 식으로 내 가정을 꾸려야 되고 내가 사랑을 줘야 되고를 서툴릴 뿐이야.
아, 아,
자기가 방법이 잘못된 게 아니야.
어, 아, 아예 그 개념이 없는 거군요.
개념을 잘 모르는 거야. 이걸 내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내가 그 사람 사랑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를 그냥 이걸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려고 하니까 상대방들이랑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거라고.
아, 네네. 아,
모든 관계는 시간이 필요한 거고 천천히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잘 숙지를 해야 돼. 너무 딱 좋다고 해서 막 마음 다 주지 말고 마음도 조금씩 조금씩 주고 상대방도 조금씩 받고 이렇게 해야지.
아, 네네. 급하지 않게.
운 괜찮으니까 올해 남자분 만나보세요.
아,
괜찮아. 근데 아까 말했던 그것만 봐. 딱 봐야 되는 포인트만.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